평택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작은 행복을 찾아 떠나는 감성여행 평택 문화톡톡의 오소은입니다. 스마트폰의 개발과 보급은 소셜 네트워크 시장을 활성화시키면서 본격적인 일 인 미디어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소셜 네트워크 일 인 미디어의 진화는 누구나 참여해서 글을 쓰게 만들었고 세계 곳곳에서 발빠르게 소식을 전하며 이를 퍼나르거나 자신을 홍보하는 형태로 자발적인 시민기자를 대거 양성했는데요. 점차 시민기자의 역할이 홍보의 기능으로 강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우리 시에서는 이천십오 블로그 시민기자단 위촉식이 지난 이십일 일 재난안전상황실에서 열렸는데요. 이날 위촉식은 기자단 활동 가이드 교육과 질의응답, 우리 시 주요 현황 및 당부사항 설명을 시작으로 위촉장 수여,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다양한 계층, 연령대의 시민 참여를 확대하고 시민과 소통하는 블로그를 만들기 위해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평택시 블로그 시민기자단을 운영해 오고 있는데요. 이번 제이 기 시민기자단 역시 시민들의 시각에서 바라본 다양하고 생생한 소식을 전해주길 바랄게요. 내일도 출근하는 딸에게 라는 책에서 선정한 키워드는 회사와 처세, 비전입니다. 우선 책 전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이 회사 내의 생활이고 그 생활에서는 처세가 중요하고 나라는 존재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비전이 필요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선정해 봤는데요. 저자 유인경 기자의 내일도 출근하는 딸에게 마지막 이야기 시작할게요. 자신만의 인생 속도를 가져라. 이젠 의학과 과학이 발달해 다들 원하지 않아도 오래 살게 되는 고령화 사회다. 이십 대의 인생의 승부를 걸고 삼십 대의 성공의 정점에 서는 것을 목표로 한다면 그 다음의 삶은 어떻게 펼쳐가려고 하는지 걱정이다. 정상에 올라 계속 머무를 수는 없다. 그렇다고 늦게 핀 꽃만 아름다운 것도 아니고 언제든 꽃을 피우려면 숱한 비와 바람을 견뎌내는 것이 필수란다. 엄마의 구호는 대기만성인데 앞으로 찬란하게 펼쳐질 화려한 노년의 삶에 벌써부터 가슴이 벅차오른다. 환갑의 소설가가 될 수도 있고 칠순에 할머니 장기자랑에 나가 상을 탈 수도 있고 팔순이 넘어 발레를 배울 수도 있을 거다. 법정 스님도 살아있는 것은 다 행복하라. 이런 책에서 다음과 같이 강조하셨다.
우리가 걱정해야 할 것은 늙음이 아니라 녹스는 삶이다. 인간의 목표는 풍부하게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풍성하게 존재하는 것이다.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자신의 감각을 녹슬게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몇 살이건 언제든지 새로운 일에 도전할 수 있고 성취감을 만끽할 수 있지 않을까. 네가 지금 이십 대 후반에 이룬 게 없다고 초조해하지만 우리 인생을 하루 이십사 시간에 비유하자면 넌 겨우 오전 여덟 시 정도일 뿐이다. 아침을 막 먹은 시간 혹은 출근 시간 무렵인데 대체 무슨 찬란한 업적을 바라니. 좀 느긋하게 삶의 속도를 조절하며 살아라. 성공만큼이나 중요한 게 오래 행복하게 사는 거란다. 제가 취업준비생일 때 빠른 성과가 나오지 않아서 굉장히 초조했었는데요. 그때마다 가족들, 친구들은 소은아, 너 나이 때는 대단한 업적이 없는 게 정상이야. 그리고 지금 인생 다 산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빠른 성과에 집착하니? 마음의 여유를 좀 가져 라고 말해줬던 게 생각이 나네요. 정말로 그랬어요. 그때는 정말 마음의 여유가 없었으니까요. 오리지널이 되어야 한다. 물론 자신이 가장 닮고 싶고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서 그의 태도나 표정 혹은 그의 취향을 따라하며 자신을 성장시키는 경우도 있다. 장성민 전 의원은 자신이 영웅이라고 생각하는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노름이나 골프를 싫어해서 자신도 절대 고스톱이나 골프를 하지 않는다고 했다. 박근혜 대통령은 어머니 육영수 여사의 헤어스타일을 흉내내 오히려 자신의 심볼로 삼아 인자하고 친근한 이미지 메이킹에 성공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하건 남을 흉내내기 전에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정체성을 귀하게 여기는 것이란다. 여자의 가장 매력적인 자산은 개성이라고 생각한다. 이 세상엔 아름답고 섹시하고 애교 많은 여자들이 수두룩해서 평범한 자신이 불만스럽다 못해 비참하게 여겨지지만 그들이 보여주는 이미지를 어설프게 흉내내다 보면 정작 자신은 사라지지. 오히려 평범함이 가장 큰 무기이자 매력일 수 있단다.
언젠가 한 기자가 배두나를 인터뷰하며 복제할 수 없는 오리지널이라는 표현을 썼다. 결코 전형적인 미인형도 아니고 섹시한 것도 아니지만 그녀만의 자유분방함과 자연스러움이 비슷비슷한 성형 미인들 사이에서 더 돋보여서 그런 표현을 한 것 같다. 누구나 오리지널이 돼야 한다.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 되려고 애쓰지 말자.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서 매력을 느낄 때는 바로 그 사람만의 고유한 빛깔을 발견할 때다. 특히 취업 준비를 하다 보면 상대가 던지는 말에 상처를 받을 때가 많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청바람을 통해서 사명을 쓰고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재설정하게 되니까 상처를 받긴 받지만 회복 속도는 빨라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자존을 세워 나가보세요. 프로방스의 한적한 시골 농가, 상속받은 땅을 일구기 위해 고향으로 돌아온 장은 그림 같은 풍경을 바라보며 하모니카를 붑니다. 그 선율에 맞춰 한때 오페라 가수였던 아내는 노래를 부르죠. 여리고 가냘픈 하모니카 소리에 실려 퍼지는 베르디의 운명의 힘. 영화 마농의 샘에 나오는 멋진 장면입니다. 우리 시에서도 아름다운 하모니카 연주를 들을 수 있는 이천십오 대만 주디스 하모니카 앙상블 콘서트가 오는 팔월 사일 송탄 국제교류센터에서 열리는데요. 주디스 하모니카 앙상블은 프로 하모니카 그룹으로 클래식을 비롯해 포크송, 재즈 등 넓은 범위의 음악 장르를 연주한다고 하니까요. 많은 시민들의 관심과 관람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작은 행복을 찾아 떠나는 감성여행, 평택 문화톡톡의 오소은이었습니다.